이번에 북한이 장거리 순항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청와대에서 NSC 회의 소집이 없었습니다. 이번 장거리 순항 미사일 발사가 NSC 소집 조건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순항 미사일 발사는 UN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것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번에 북한의 순항 미사일 발사가 우리에게 위협이 아닙니까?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UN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미국 정부와도 긴밀히 공조를 하고 있고 나름대로 로우 프로파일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와 잘 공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에 북한 미사일이 이틀 동안 두 번 이렇게 두 시간 날아다녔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맞죠?
국방부 장관께서 어, 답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지난 사 년간 외교, 통일, 안보 정책이 성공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어, 상당한 그 성과가 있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장관님께서 옆에서 보시기에도 정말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비핵화 우지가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계시는 것 같습니까?
김정은 총비서의 그 비핵화 의지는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사일칠 판문점 선언, 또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에 직접 서명을 했고, 또 그 육일이 싱가포르 공동성명에도 그 원칙에 합의를 했습니다.
아무리 어, 북한이 일 인 체제라, 일 인, 일 인 지도 체제라 하더라도 인민들한테 직접 약속한 내용에 대해서는 어, 김정은 총비서로서 상당한 그 이 부담을 느끼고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니 장관님, 김정은 본인이 지난 일월 당대회에서 지난 사 년간 핵무기를 중단 없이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왔다고 아니 본인이 입으로 말했는데 어떻게 북한의 김정은에게 비핵화 우지가 있다고 그렇게 무책임하게 말씀하십니까? 김정은이가 그럼 지난 팔 차 당대회에서 한 이야기 그거 다 가짜뉴스입니까?
그 대내적 그 메시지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장관님, 제가 몇 시간 전에 서방에서 김정은을 제일 많이 만나봤다고 하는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만났습니다. 그분에게 제가 당신이 김정은에게 제안해보지 않았던 더 좋은 인센티브를 제안한다면 김정은의 핵을 포기할 것 같은가? 이렇게 내가 질문했습니다. 몇 시간 전에 한 그의 답변이 뭐냐? 처음 김정은을 만났을 때 그래도 해결 방도가 있겠지 하는 믿음을 가지고 김정은과 대화해 보았으나 경험을 돌이켜보면 바꿀 수 있을 만큼 인센티브를 얼마 줘도 다 줘도 충분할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장관님, 장관님 보시기에는 우리 국민 몇 프로가 김정은 정권이 핵무기를 포기할 것으로 믿는 것 같습니까?
글쎄요, 제가 뭐 그 우리 국민들께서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정확한 그 이.
장관님, 피피티 좀 한번 봐주십시오. 아산정책연구원이 어제 발표한 자료입니다. 이 아산정책연구원이 진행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우리 국민의 구십삼 점 삼 퍼센트가 향후 북한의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또 국민 열 명 중 아홉 명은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종착역인 한반도 비핵화의 가능성을 회의적으로 보고 있고, 설문응답자의 육십칠 퍼센트가 한반도가 전시 상황에 돌입했을 경우 한국군 단독으로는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 안보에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국가로 북한을 꼽은 응답자가 오십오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어떻게 장관님께서는 문재인 정부의 지난 사 년간의 외교, 통일, 안보 정책이 성공했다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불안해하는데.